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을 알려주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시작이 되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현대자동차 이야기인데요. 현대자동차가 이천이십사 팰리세이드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special trim 르블랑이 추가됐는데요. 어, smart power tailgate, 이십 인치 알로이 휠, 휠과 미슐린 타이어, 십이 점 삼 인치의 대야반 클러스터, 일열 전동 시트, 전열 가죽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후측방 경고, 후측방 충전 방식 보조, 후측방 교체 충전 방식 보조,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등 다양한 고객 선호 사양의 기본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기본화, 또 기존에 이천이십사 팰리세이드 전 trim에서는 이제 기본화를 좀 해서 상품 경쟁력을 확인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는 이열 safety power window와 auto defog rain sensor, 자외선 차단 유리 등이 기본 적용했고요. 프레스티지에서는 퀄팅 나파 가죽 시트와 운전석 에코르 모션 시트 등이 또 기본으로 적용돼서 상품성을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르블랑 trim에서는 이제 내장 색상에 cool gray가 좀 추가돼서 고급스러운 세련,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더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말씀을 드려야죠. 어, 일단은 이천이십사 팰리세이드 판매 가격은 익스클루시브는 삼천팔백육십칠만 원, 르블랑은 사천백육십팔, 프레스티지는 사천오백구십, 캘리그래피는 오천육십구만 원입니다. 이거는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오늘 마지막에 바로 KG모빌리티 이야기입니다. 어, KG모빌리티 소형 에스유브이 티볼리가요, 스타일을 더하고 상품성 업그레이드한 더뉴 티볼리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심플한 소매 강인함이 돋보이는 수 있도록 디자인한 더뉴 티볼리는요, 모던하고 볼륨감 있는 범퍼 디자인을 바탕으로 스포티한 어, 형상의 intake 그릴을 통해 강인한 이미지를 표현했고요. 비대칭 스노클의 기능적인 요소를 개성있게 연출하면서 독특한 매력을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심플한 또 인티, 인테리어 디자인 같은 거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실용성 있게 완성을 했고요.
어, 오렌지 인테리어 패키지와 그레이 투톤, 블랙 인테리어 등 세 가지를 준비해 개성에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총 열 가지의 바디 컬러를 또 운영해서 또 다양한 선택이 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powertrain 또 라인업이 확정이 되었는데요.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을 와 일 점 육 가솔린 모델, 이렇게 두 가지 모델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 같은 경우는 강력한 powertrain을 선산한 주행의 즐거움을 중시하면 일 점 오를, 일상적인 주행과 천팔백만 대 가성비를 추구한다면 일 점 육 가솔린을 선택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같은 경우는 최고출력 백육십삼, 최고토크 이십육 점 오 토크를 발휘하고요. 일 점 육 가솔린 같은 경우는 최고출력 백이십육, 최고토크 이십일 점 팔 토크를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평균 연비는 십이와 십일 점 육이라고 합니다. 두 엔진 모두 아이신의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일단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또 그다음에 에어 모델도 똑같이 출시를 되었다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모델은 여러분 아시죠? 티볼리의 기존 모델에다가 이제 D 그 트렁크가 조금 더 넓은 게 바로 티볼리 에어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가격은요, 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은 브이 원은 천팔백팔십삼만 원, 브이 쓰리는 이천이백사십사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브이 파이브는 이천이백구십, 브이 세븐은 이천오백구십팔입니다. 더뉴티볼리 에어는 에이 파이브는 이천이백구십사, 에이 세븐은 이천육백구십팔 만원 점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오늘 한 주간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 유튜브에서 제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편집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뉴스로 추가, 이웃 추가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 구독 통해서 마지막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말 쉬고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